자, 구백칠십육 번은 평면 위에 반지름이 이 루트 십인 원이 있고, 자, 지금 도형 보이는 도형처럼 이렇게 잡았어, 맞지? 그때 오비의 길이 얘를 L이라 할 때 삼 엘 제곱을 잡으라, 잡으라 이거네, 맞지? 자, 어떻게 했느냐? 이런 식으로 된 거는 좌표를 잡아가지고 한다고. 선생님 같은 경우는 B점을 어, 빨간색으로 해볼까? 자, B점을 영 콤마 영으로 내가 잡은 거야. 자, 이렇게 B점을 영 콤마 영 기준으로, 그러면 C는 사 콤마 영이 되고 A는 영 콤마 팔이 되면서 얘 원의 중심을 A, B라고 한 거지. 됐어? 그러면 우리가 원의 좌표, 아, 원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어, 반지름은 이 루트 십이니까 제곱하면 사십 되겠네. 그래서 영 콤마 팔 대입하고 사 콤마 영 대입해가지고 식을 만들어줬다고. 자, 영 콤마 팔 대입해보자. 얼마, 얼마가 돼? a제곱 더하기 팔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사십 되겠고, 사 콤마 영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어, b제곱이 사십이 되지. 자, 요 두 개씩을 연립하자고. 그러면 a제곱 더하기 팔 마이너스 b의 제곱 얘랑 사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이랑 사십으로 같겠네. 그래서 넘겨서 계산을 쭉 해주면 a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육이 영이 나오면서 a는 이비 마이너스 육이라는 식이 나온다고. 그래서 요 a는 이비 마이너스 육이라는 식을 자, 여기다가 대입을 할까? 그래서 b좌표를 찾아내자고. 대입을 했더니 이비 마이너스 육의 전체 제곱 더하기 팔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은 사십이 되면서 우리 b좌표가, b좌표가 이랑 육이 나와. 그러면 a좌표는 어디? 요 b좌표를 여기 식에 대입하는 거지. 그러면 a좌표는 어떻게 돼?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육 대입하면 육이 되네. 근데 우리 a, b는 어디 있어? 얘 영 콤마 영으로 잡았, b를 영 콤마 영으로 잡았으니까 이 사분면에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이 사분면에 있는 a, b는 얘가 되겠다고. 그러면 마이너스 이 콤마 이가 되겠네. 자, 구하고자 하는 오비 길이는 루트 팔이 되겠고 얘를 L이라 했어. 우리 삼 엘 제곱 구하래. 삼, 팔에.